안녕하세요. 김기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Stochastic Gradient Descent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했던 방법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래서 우리는 Gradient Descent를 통해서 loss function을 minimize하는 어떤 모델의 파라미터를 찾아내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딥러닝이든 deep neural network든 linear regression이든 logistic regression이든 어쨌든 그 모델을 동작을 정의하는, 구성하는 파라미터가 있는 거고 그 파라미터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우리는 loss function의 결과값 loss를 minimize 할 수 있는데 그럼 이 gradient descent를 통해서 우리는 이 loss function을 minimize 하는 입력, 즉 파라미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시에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거를 또 도식으로 나타내면 이런 거죠. 이게 지금 이게 n개, n개의 샘플이 되고 이게 또 소문자 n, 이게 m이죠. 이렇게 x하고 y를 우리가 tuple로 모으게 되는데요. 그거를 우리는 이 f라고 하는 애가 있어서 이 y hat은 f 세타의 x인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우리는 loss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해요? Loss는 이제 n분의 1에 i는 1부터 n까지 해서 y 마이너스 y hat의 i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loss를 구하게 되죠. 그게 바로 이거죠. 그러니까 전체 데이터를 이렇게 한 번에 보내서 그러면은 한 번에 우리는 parallel하게 해야 되니까 한 번에 그럼 y hat을 구하고 이게 y hat이죠. 그럼 y하고 이것도 지금 n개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얘하고 비교하는 게 이렇게 loss 방금 구한 거잖아요. 그쵸? 그게 이 부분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는 이 loss를 이제 미분, 밑에 써놨죠. 이거를 미분을 해요. 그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는 여기 안에 layer가 여러 개가 있을 텐데 그러면 backpropagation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그쵸? Backpropagation을 통해서 각각의 어떤 layer들의 파라미터들까지 싹 다 gradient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게 사실은 여기 써놨듯이 한 번에 업데이트 하는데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 파라미터 업데이트 하는데 파라미터가 이렇게 하면은 이거잖아요. 이거를 지금 이제 이걸 구한 거잖아요. 요게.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 one parameter update예요. 그죠? 그거 어디서 왔어요? Full samples의 loss로부터. 그러니까 전체 데이터 n개를 feed forward하고 back propagation 하는 게 한번 이 업데이트잖아요. N이 이제까지 했던 문제들은 사실 n이 해봤자 막 500개, 뭐 600개, 그러니까 600개 뭐 이런 수준이었죠. 그러니까 괜찮았는데 왜 비싸냐? 이게 만약에 10만이다. N이. 그러면은 10만 개 샘플을 전부 다 feed forward하고 back propagation. 일단 메모리가 안 될걸요, 한 번에는. 그럼 끊어서 가야겠죠. 끊어서. 끊어서. 예를 들어서 메모리가 허용하는 게 1000개다. 그러면 100번 해야죠. 1000개씩 100번 해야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업데이트 하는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게. Too expensive. 앞으로 우리는 딥러닝 한다라는 얘기는 빅데이터에 다룰 가능성이 높은데 데이터가 사실 500개 이런 건 지금 toy 데이터란 말이에요. 진짜 toy, 말 그대로 toy. 장난 데이터에 장난감. 우리가 지금 연습하려고 쓰는 데이터지 여러분 실전에서는 500개, 600개 모으면은 그 딥러닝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거밖에 못 모으면은 손으로라도 더 모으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제가 뭐 예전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뭐 1, 2만 개 손으로 모으는 거 금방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몇백 수준의 이런 magnitude에서 끝날 리가 없단 말이에요, n이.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 업데이트 하는데 그러면 수십만 개를 feed forward하고 backward하고 기본 수십만 개가 되는 거죠. 이건 너무 어려워져. 너무 비싸요. 한마디로 비싸. 너무나도 computing power가 많이 소모되죠. 그래서 사실 등장하는 게 바로 이 Stochastic Gradient Descent입니다. 그래서 이 Stochastic Gradient Descent, 줄여서 SGD라고 불러요. 앞으로 우리는 SGD라고 할 건데 우리 예전에 실습할 때 사실 이거 봤죠? SGD. 이제 이게 나오는 건데 이 SGD 같은 경우에는 뭐하냐 라고 하면은 거의 다 똑같은데 이제 이게 아까 원래 이게 n개였죠. 이게 n개였는데 어쨌든 근데 이게 이제 그러면은 전체 n개를 feed forward하고 backward 하는 게 아니라 랜덤하게 k개를 샘플 해가지고 k개 샘플에 대한 loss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random sampling, random이 되게 중요해요. 제가 괜히 빨간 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 랜덤.
랜덤하게 K개를 뽑아오는 거죠. 지금 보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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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당연히 랜덤하지만 어쨌든 쌍이 맞아야겠죠. 랜덤하게 3개를 뽑았죠. 지금 그러면은 K가 3인 거죠. K가 3이죠. 거기에 대해서 feed forward 하고 그러면 Y hat도 구해지죠. 그리고 요 Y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loss를 구하는데 이때 loss는 이제 K분의 1에 i는 1부터 k까지 하고 yi 마이너스 y hat의 제곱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 yi라고 하는 건 어디서 왔다? 어디서 왔어요? 어떤 y tilde로부터 왔다고 해볼까요? 그래서 y tilde 같은 경우에는 subset인 거죠. 어떤 랜덤하게 지금 뽑아낸 subset이 되는 거죠. X도 마찬가지고요. X도 xi도 마찬가지로 x tilde에서 오는 거고 x tilde도 랜덤하게 x에서 뽑아내는 거죠. 지금 그림대로죠. 지금 전 수식으로 표현한 것일 뿐 랜덤하게 이렇게 똑같이 샘플링해서 넣어주고 구하고 그렇게 한 loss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렇게 loss에다가 세타로 미분해서 한번 쭉 backpropagation 해서 파라미터 업데이트 한 번 업데이트 한 거죠. 이게 first update예요. 그러면 second update가 이제 이어지는 거죠. Second update는 또 다른 랜덤 샘플. 또 다른 랜덤 샘플. 아까 뭐였어요? 아까가 얘, 얘, 얘였으니까 걔를 피해서 얘는 지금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죠. 맞죠? 옆 페이지. 네. 근데 그러면 이제 얘, 얘, 얘를 가져온 거죠. 세 개를. 그래서 다시 한번 또 loss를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거를 loss를 다시 이제 세타로 미분해서 backpropagation 업데이트. 그렇게 하면은 이제 얘만 남았죠. 그럼 다음번 third update는 남은 거 하나.
남은 거 하나에 대해서 third update가 이루어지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전체 데이터를 feed forward 하지 않고 일부 데이터만 가지고 랜덤하게 feed forward해서 업데이트하는 방식을 바로 우리는 Stochastic Gradient Descent라고 합니다. 왜 stochastic이냐? Stochastic이랑 반대되는 말이 뭐예요? Deterministic. Stochastic은 그러니까 확률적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랜덤하게 샘플링해서 확률적으로 우리는 샘플링해서 gradient를 구하잖아요. 이 gradient 자체가 그러면은 전체 데이터를 아까 맨 처음에 전체 데이터를 했을 때 gradient는 비교적 어쨌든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이랑 굉장히 비슷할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일부 지금 세 개만 샘플링해서 gradient를 구했다. 지금 이 gradient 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샘플링해서 구한 gradient다 보니까 이 아까 전체 dataset에 비하면은 굉장히 subset이죠. Subset을 가지고 구한 gradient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방향이 조금 잘못된 방향을 가리켜질 수도 있어요. 우리가 가야 되는 여기 현재 지점에서 여기 local optima는 여기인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약간 다르게 이렇게 가르쳐 준다든가 여기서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얘는 샘플링을 했기 때문에 bias가 생겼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랜덤하게 bias가 생겼을 거죠. 그 bias 덕분에 노이즈가 생긴 거나 마찬가지가 되어서 gradient 방향이 좀 바뀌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조금 어려운 얘기니까 나중에 또 얘기할 거고요. 몰아서 다음 시간에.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방식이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단 이러한 방식이 Stochastic Gradient Descent다라는 거예요. SGD. 랜덤하게 일부 샘플을 뽑아서 이렇게 feed forward하고 backward에서 한번 업데이트하는 거. 원래 gradient descent는 뭐죠? 전체 dataset을 집어넣어서 loss를 구하고 backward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연산량의 차이가 있겠죠. 당연히 업데이트 한 번 하는데 필요한 연산량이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등장하는 말이 바로 우리는 epoch이라는 말과 iterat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 epoch이라는 건 뭐냐? One epoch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 예전에도 우리 실습할 때 epoch이라는 말을 썼죠. 모든 dataset의 샘플이 만약에 뭐 n개다 라고 하면 이 n개 전체가 forward 되고 backward 되는 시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랜덤하게 샘플링해서 쓰잖아요. 근데 이거를 중복되지 않게 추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빼면은, 그러니까 주머니에서 한번 빼면 빠진 거죠. 이거 뭐라고 하더라? 그 무슨 추출을 하잖아요. 그쵸? 우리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배우잖아요. 주머니에서 공이 있으면 공을 이렇게 빼는 거. 하여튼 그래서 한번 빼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다 보면은 전체 다, 그러니까 K개씩 빼다 보면 전체 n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K개씩 빼다 보면은 전체 샘플들을 다 빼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주머니에 그런 시점이 오겠죠. 여기가 비어있는 시점이, 그 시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체 데이터 샘플이 forward 되고 backward 된 거죠. 그러면 그거를 한 epoch이라고 해요. 우리는 한 epoch. 그러면 우리는 뭐 예를 들어 10 epoch을 돌린다 라고 하면은 모델 파라미터 업데이트는 좀 더 많이 됐는데 어쨌든 모델은 이 데이터를 10번 본 거죠. 여기 데이터에 있는 샘플들을 각각 10번씩 본 거죠. 100 epoch이다 라고 하면 100번씩 본 거죠. 반복해서 보게 되는 거죠. 반복해서 보면 볼수록 더 잘 배우겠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one epoch이라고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아까 요거를 쉽게 하는 방법은, 사실 이거를 이제 쉽게 하는 방법은 원래 그러면은 이거를 epoch이 시작할 때 dataset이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dataset이 있겠죠. Dataset이 N, I, N으로 있겠죠. 그거를 그러면 이제 랜덤하게 shuffling 해주는 거죠. Shuffling을 한번 해요. 그 다음에 shuffling이 됐으면 이제 랜덤하게 섞인 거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K개씩 끊어줍니다. K개씩 끊어줘서 이거 한번 neural network에 집어넣고 이거 한번 neural network에 집어넣고 이거 한번 집어넣어서 각각에 대해서 forward and backward and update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쉬워요. 그게 바로 이 주머니에서 빼내고 나서 랜덤하게 빼고 다시 비복원 추출. 아, 맞아, 기억났다. 비복원 추출. 그래서 그거죠. 비복원 추출이라고 하는 거죠. 주머니가 다 빌 때까지 하는 거를 구현한 게 되는 거죠. 이거를 뭐 막 뭐를 뺐는지 기억하고 이런 거보단 그냥 랜덤하게 매번 시작할 때마다 dataset을 랜덤하게 한번 섞어준 거를 가지고 앞에서부터 이렇게 축축축 빼서 K개씩 빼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우리는 한 mini batch, 참고로 이 mini batch라고 해요. K개를 빼는 거를 mini batch. 그러니까 전체 batch 말고 full batch 말고 mini batch. 그래서 K개를 뽑아서 한번 feed forward 하고 backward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거는 우리는 그래서 iteration이라고 해요. 그러면 한 epoch은 몇 개의 iteration으로 돼 있겠어요? N 나누기 K개의 iteration이겠죠? K개의 올림한 거, 여기에 올림한 거 iteration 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n이 100이고 k가 3이다 라고 하면은 34겠죠.
34개의 iteration이 있는 거죠. 한 epoch에. 한 epoch에 iteration이. 그러면은 epoch이 그리고 100개야. 그러면 34 곱하기 100으로 있겠죠. 따라서 우리는 전체 파라미터 업데이트 횟수라고 하는 거는 계산 쉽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iteration 숫자 곱하기 epoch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n epoch, number of epochs, 저는 주로 이렇게 써요. 를 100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n이 2만 개, 그 다음에 batch size를 100이라고 했을 때 그럼 요거는 계산을 해보면 100 곱하기 2만 나누기 100이죠. 그럼 한 epoch에 우리는 한 epoch에 200번의 iteration이 있는 거고 파라미터 업데이트가 200번 되는 거야, 한 epoch에. 그리고 이게 100 epoch이 있으니까 총 2만 iteration을 도는 거죠. 2만 번에, 그러니까 200에, 아니 100 epoch이 끝날 때까지 우리는 2만 번의 파라미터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고 요게 또 중요한 말이죠. 결국 우리는 구현할 때요. for문이 그럼 이중이 되는 거예요. for 뭐 epoch index in 뭐 range 이렇게 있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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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그 다음에 들여써서 for iteration index idx in blah blah 있고 이렇게 이중 for문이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 구현할 때 거의 무조건 이중 for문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구현을 하면 됩니다. Stochastic Gradient Descent를. 그럼 여기서 여기에 shuffling이 들어있으면 되죠. Shuffling이 여기 들어있으면은 여기 돌 때는 이제 shuffling 된 상태로 도니까 그러면 random sampling이 되는 거랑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구현을 하게 됩니다. SGD를. 자, 그래서 이번 시간 SGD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 이 SGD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전체 샘플이 아니라 일부 샘플에 대한 gradient descent 그래서 우리는 한 epoch 전체 dataset 한번 보는 거죠. 한 epoch이 당 파라미터 업데이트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데이터 한 번 보는데 예전에는 한 번 업데이트 할 수 있었는데 파라미터를 그럼 더 자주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그래서 이 제일 이 시간 많이 걸리는 게 병목 구간이 backward예요. Feed forward보다 backward가 훨씬 더 오래 걸리거든요. Back propagation이 미분하니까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미분 횟수가 늘어나죠. 그럼 한 epoch당. 그러면 epoch 자체의 소요 시간은 늘어나. 근데 어떻게 보면은 한 번 한 epoch에 업데이트가 많으니까 한 epoch당 떨어지는 loss는 더 잘 떨어질 수도 있죠. 네. 뭐 여러 가지 뭐 trade-off가 있어요. 그래서 또 batch size가 작아질수록 근데 이런 문제도 있겠죠. Batch size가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K가 2야. 두 개 batch만 보고 업데이트. 그러면은 진짜 뭐랄까 모집단 또는 전체 dataset의 gradient를 구했을 때랑 현재 지점에서 현재 세타 t라고 하는 데서 이제 다음 time step으로 세타 t 플러스 1으로 갈 거잖아요. 그때 그러면은 전체 dataset을 보고 이렇게 움직일 때랑 이 K 두 개짜리만 보고 움직이는 거랑 요 지점이 좀 다를 수 있죠. 움직인 지점이. 다르겠죠. 당연히. 다르겠죠. 확률적 expectation은 똑같을 거예요. 기대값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SGD죠. 근데 어쨌든 근데 이게 나쁜 걸 수도 있는데 좋은 걸 수도 있는 게 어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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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그렇다는 게 아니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 막 이런 생각이 든다 라는 거죠. 굉장히 약한 가정. 그래서 local minima를 탈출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 gradient, 그러니까 요런 지점에 빠졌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에 빠졌어. 근데 전체 dataset에 보면은 loss surface가 이런 모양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일부 dataset만 보니까 약간 느낌이 이런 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마치 여기 있는 것처럼 되니까 그냥 이제 우측으로 가면 되겠네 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local minima를 탈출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loss surface가 바뀌잖아요. 그쵸? 현재 gradient가 바뀐단 말이에요. Gradient가. 현재 세타 t에서 우리가 가질 gradient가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local minima를 탈출할 수도 있을 수도 있다 라는 거죠. 근데 요새 학계 추세는 그러면 뭐가 좋냐? 그냥 batch 큰 게 좋다. Batch size 큰 게 좋다. 웬만하면. 왜냐면은 이게 비싸다 그랬잖아요. 사실 전체 데이터 보고 하는 게. 근데 어쨌든 방향은 정확할 테니까 그러면 learning rate 크게 가는 거죠. 방향 자체는 맞을 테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batch size가 만약에 1024예요. Batch size가. 근데 만약에 그러면 이거 256 batch size에 비해서 파라미터 업데이트 횟수는 몇 배로 적어요? 생각할 시간 3초 드리겠습니다. 파라미터 업데이트 횟수는 상대적으로 4배 적죠. 1024가. 256이 파라미터 업데이트는 4배 더 해요. 같은 dataset 기준 한 epoch 안에서. 그러니까 4걸음, 4배의 걸음을 더 걷는 거야. 1024가 한 걸음 걸어갈 때 256은 4걸음 걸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방향이 1024가 상대적으로 정확한데 비해서 256 상대적으로 안 정확하니까 그러면은 약간 갈지자로 이렇게 4걸음 걸어가니까 되는데, 만약에 256이 방향이 그렇다라고 했을 때 1024는 방향은 맞잖아요. 그러니까 갈지자로 4번 걸어가는 게 좀 더 멀리 갈 수도 있는데 한 걸음 걸어가는 게 만약에 한 걸음은 그럼 내가 팍 걸어가면 되잖아요. 이거 한 번으로 팍 걸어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1024는 이렇게 되는데 4번 걸어가는 막 갈지자로 이렇게 갈 수 있죠. 근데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4번 걸어간 게 더 많이 간 것 같지만 방향을 놓고 봤을 때 얘가 더 맞을 테니까 그럼 얘가 4배 더 멀리 가면 되죠. 그래서 learning rate를 튜닝하는 대신에 batch size를 크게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큰 batch size 가져가는 게 추세다. GPU가 허용하는 한, GPU 메모리가 허용하는 한. 이 메모리가 당연히 많이 먹죠. 어차피 병렬 연산이라서 expensive하다 연산이 괜찮아요. 옛날에 뭐 우리가 sequential하게 이거 연산한다 그러면 batch size 2배로 커지면 계산량이 2배로 늘어난다 이런 느낌이겠지만 계산 시간이, 계산량은 2배로 늘면 맞죠. 근데 GPU로 병렬 연산하니까 계산 시간은 2배로 늘어나지 않아요. 해봤자 뭐 1.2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batch size 커도 계산량이 많아도 병렬 연산하기 때문에 시간은 짧아요. 그러니까 학습 속도도 약간 학습 시간도 줄어들죠. 한 epoch 도는데 드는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반대겠죠. 이거 증가의 반대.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그냥 차라리 큰 batch size 가고 learning rate 크게 가져가자. 나중에 우리가 얘기할 특히 adaptive learning rate 같은 거 쓰게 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learning rate가 자동으로 커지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batch size 크게 가져가자 라고 하는 게 요새 추세라는 거죠. 물론 근데 너무 너무 큰 batch size는요. 예를 들어서 막 10K 이런 거 막 이런 거 4K도 사실 뭐 큰 편이죠. 의 경우에는 오히려 성능이 약화시켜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적절한 파라미터를 찾는 게 중요하다. 적절한 파라미터라고 하는 게 learning rate, 아니 batch size, <laughs> 죄송해요. 적절한 hyper parameter인 batch size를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라는 거예요. 이거는 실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막 이게 막 예를 들어서 256 batch size랑 200 막 30이랑 막 엄청 차이 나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256이 쓰시면 돼요. 막 200, 128이랑 뭐 256 엄청 차이 나고 막 그러지 않아요. 막 목숨 걸고 이거 batch size 좋은 거 찾아야겠다 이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최적의 batch size라는 건 각각 존재하고요. 아마 task마다 다 다르게 존재할 겁니다. 근데 그거를 찾아야 되긴 해요. 근데 그거를 목숨 걸고 찾기보다는 그냥 감으로 찾으셔도 그 정도는 충분하다. 네, 너무 막 목숨 걸고 튜닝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Stochastic Gradient Descent에 대해서 배웠는데 뭐 좀 말이 이것저것 나왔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전체 gradient, 전체 dataset을 가지고 gradient 한번 파라미터 업데이트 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 샘플을 가지고 파라미터 업데이트를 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Stochastic Gradient Descent고 다음 시간에 이제 이 Stochastic Gradient Descent의 약간 수식과 그리고 약간 개념, 직관적인 이런 이해를 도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